요한복음 12장 9절에서 11절 말씀으로 내가 죽어야 영혼이 산다 라는 본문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 자신이 죽지 못했기에 전도한 가족, 이웃과 친구들에게 너는 교회를 몇십 년 다녔는데 직분을 받았는데도 성격이 그대로야? 변하지를 않네? 라는 소리를 듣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영혼이 살고 내가 살면 영혼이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죽어야 영혼이 산다. 첫째, 과거를 버려야 합니다. 내가 죽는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영혼들이 나를 미워할 때, 시기 질투할 때, 행동과 말로 나를 건드릴 때, 시험에 들 때 과거가 올라오기 때문에 죽었다가도 다시 벌떡 일어납니다. 하지만 내가 죽어야 영혼이 삽니다. 매일 전도하며 가족한테 친구한테 교회 같이 가자고 하나님 믿자고 백날 말을 하면 뭐합니까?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진다는 마태복음 3장 10절과 누가복음 3장 9절 말씀처럼 내가 죽지 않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본문 말씀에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정말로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는지 보려고 어떻게 하면 나사로를 죽일까 하고 따라다녔다고 말씀합니다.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본문 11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가족과 친척, 전도했던 모든 영혼들이 주님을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4절 말씀에는 저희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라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오히려 벗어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라는 말씀처럼 율법을 갖고 있던 나사로는 율법의 수건을 벗었습니다. 영혼들에게 함부로 행동하고 말을 하는 것은 율법이 내 속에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율법으로 앞에 영혼을 정죄할 때 그 영혼은 심히 상하게 됩니다. 아무리 성격이 나쁜 사람도 신호등의 교통법규는 반드시 지킵니다. 내가 밀어붙이면 내 자동차와 상대방 자동차가 망가지듯 내 영혼과 상대방의 영혼, 옆의 영혼까지 상하게 됩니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과거가 나오고 못된 성격, 시기 질투, 교만과 거만, 구습이 나옵니다. 어떤 환경이 올 때 바로 과거가 들어오는 것은 아직 내가 죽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거를 버려야 합니다. 나사로는 과거를 버렸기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핍박하며 달려오고 죽이려 해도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줄줄 외우면서도 이방인들에게 혈기를 내면 믿는 자가 왜 저래? 할 것이고 가족에게 혈기를 내면 넌 교회 다니면서 왜 그러냐? 라는 소리를 듣는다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못해서 교회에서는 할렐루야 하던 사람도 회사나 가정에선 자신의 성격이 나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신앙인보다 나아야 하고 신앙인이라면 기독교인보다 나아야 합니다.
기독교인이 초신자라면 신앙인은 중신자이고 그리스도인은 강신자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행동할 뿐만 아니라 영혼을 계속 정죄하고 뭐 저렇게 생겼냐는 둥 안 좋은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병사끼리 싸우면 그 군대는 망합니다. 교인끼리 싸우면 그 교회는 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더 굳건히 하려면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 과거의 구습과 율법을 다 버리셔서 많은 영혼을 살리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둘째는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시험은 믿음이 있어야만 통과합니다. 요한복음 11장 57절 말씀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고하여 잡게 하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들은 시험이 많다는 뜻입니다. 아직도 상대방의 행동과 말을 통해 시험에 들고 있다면 갈 길이 먼 것입니다. 내가 죽었더라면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본문 말씀에 나사로에게 대제사장들이 말씀으로 바리새인들이 믿음으로 얼마나 공격을 했겠습니까? 후욕과 조롱, 핍박을 받았을 것입니다. 내가 죽었다면 참아야 합니다. 왜 시험에 들었다는 말을 하고 다닙니까? 직분자가 집사 때문에, 성도 때문에 시험 들었다는 말이 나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딸이 전도사라면 집사인 엄마한테, 엄마가 목사라면 전도사인 딸 때문에 시험 들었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보다 밑에 직분자에게 시험이 들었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시험을 통과해야 내가 죽은 것이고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1분 전의 것도 과거입니다. 저 사람이 아무리 잘못을 저질렀어도 그 과거를 끄집어내서 시험에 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를 생각하면 시험에 들지만 과거를 생각지 않으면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서 승리하면 내가 죽은 것이고 승리치 못하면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내가 살아있기에 영혼들이 죽고 병든 몸이 빨리 낫지 못하고 사업이 번창하지 못함으로 가족 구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녀들과 형제와 부모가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고 있다면 스스로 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성령의 사람이라면 어떤 장소에서나 환경이든 사람이든 과거를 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기만 한다고 로마서 3장 20절과 히브리서 7장 19절에 말씀하십니다. 나는 혹시 율법과 구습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어야 영혼이 산다. 첫째, 과거를 버려야 한다. 둘째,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 내가 죽었다면 옆 사람들이 말해줄 것이며 믿음을 갖고 있다면 얼마든지 시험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죽어야 영혼이 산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자신과 가족, 교회와 나라를 살리며 전 세계 영혼 구원에 힘쓰시고 애쓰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